어, 십 주차 어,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 중간 시험 보느라고 고생들 많았습니다. 어, 중간고사 전까지 여러분들 진행했던 내용이 아마 회귀 분석에 있어서 설명 변수가 두 개 이상인 어, 그런 다중 선형 회귀 분석에 대한 이야기까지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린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십 주차에서는 회귀 분석에 있어서 나머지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어, 이어나가고요. 그 다음 십일 주차에는 회귀 분석에서 조금 더 추가해야 될 부분과 새로운 분석 기법인 분산 분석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어, 십 주차 첫 번째 시간 회귀 분석에서는 어, 여러분들 조금 어, 색다른 두 가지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잘 집중해서 여러분들 듣기를 바랍니다. 슬라이드를 넘길게요. 어, 보통 우리가 어, 회귀 분석을 이제 실시할 때 보면요. 반응 변수 y가 수치형, 연산이 가능하다 이런 거죠. 또 설명 변수 x 또한 수치형 그런 변수일 때 어, x에 의한 영향이 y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런 것들을 보고자 했던 거죠. 근데 이럴 때 설명 변수가 수치형 변수가 아니라 어, 연산을 할 수 없는 질적 변수일 때, 그럴 때도 어, 회귀 분석에서 설명 변수로 고려해서 분석에 포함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질적 변수가 설명 변수로 있을 때 회귀 분석은 어떻게 실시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슬라이드 두 번째 장에 있는 어, 내용은 예를 보면 y는 반응 변수 선호도고요. x는 첫 번째 설명 변수 연령이고요. 두 번째 설명 변수는 region 지역인데요. 그것이 일은 광역시, 이는 중소도시, 삼은 읍면지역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 변수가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가 질적 변수일 때, 이럴 때 그럼 회귀 분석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일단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어, 가상적으로 변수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가상적으로 변수를 만들어서 질적 변수에 해당되는 부분을 처리하게 됩니다. 질적 변수가 현재 지역인 경우 광역시, 중소도시, 읍면 세 개의 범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범주수보다 하나 작은 가상적인 변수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디원, 더미 변수예요. 디원 이퀄 일. 광역시일 땐 일이고 그렇지 않은 지역은 전부 영입니다.
디투 equal 일은 만약에 지역이 중소도시 region equal 이인데 일로 잘못 표기됐네요. region equal 이, 어, 중소도시이면 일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전부 영이 되는 겁니다. 그럴 경우 디원이 영이고 광역시도 아니고 디투도 영이면, 중소도시도 아니면 디원이 영, 디투가 영이면 그것은 바로 자동적으로 읍면 지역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디원 equal 일 그럼 광역시, 디투 equal 일 그러면 중소도시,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읍면 지역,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이럴 경우 회귀식은 다음과 같이 적혀집니다. 반응 변수 y는 절편항 a 플러스 비원엑스, 그냥 수치형 변수죠. 비이십일 디원 플러스 비이십이 디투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지역이 일이면 광역시가 일이라고 하는 건 디원은 일이고 디투가 영이니까 위의 식에서 디원을 일을 집어넣고요. 디투 equal 영을 집어넣으면 그 아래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a 플러스 비원엑스 플러스 비이십일 이래 되는 거죠. 만약에 지역이 이, 중소도시이면 디원은 영이고요. 그리고 디투가 일이니까 위에 대입을 해보면 y는 a 플러스 비원엑스 플러스 비이십일 디원 제로 플러스 비이십이 디투 equal 일 이래 집어넣으면 바로 y는 a 플러스 비원엑스 플러스 비이십이가 되고요. 만약에 region equal 삼, 읍면 지역이면요. 디원하고 디투가 다 영이니까 y는 a 플러스 비원엑스만 남는 거죠. 따라서 바로 중소도시일 때는 읍면 지역과 비교해보면 비이십이만큼 차이가 난 거고요. 광역시 같은 경우는 읍면 지역과 비교해보면 비이십일만큼 차이가 난 거죠. 그쵸? 식으로 보면. 어, 그런 것들이 그 지역의 어떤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래서 질적 변수의 처리해 보면은 y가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 x까지는 같고요. 감마 일, 감마 이, 감마 삼로 지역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종합해서 식을 보면 y는 알파 플러스 베타 x, 감마 일 디원 플러스 감마 이 디투 플러스 오차가 되는 거죠. 감마 일이 지역 일 효과가 되고요. 감마 이가 지역 이 중소도시 효과가 되는 거죠. 이럴 경우 SAS 프로그램은요. SAS dataset 이름을 데이터는 exam 점 dummy라고 줬고요. set 과거 exam 점 dummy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뒀냐면 디원하고 디투를 모두 다 영으로 일단 세팅을 했고요. 지역이 일일 땐 그때 디원을 일로 바꾸고요. 만약에 지역이 이면 그때 디투를 일로 바꾸면 된다 이거죠. run 하고요. 회귀 분석이니까 PROC reg, 데이터는 위에서 만들어 SAS dataset exam 점 dummy, 모델은 반응 변수 y를 왼쪽에 갖다 넣었죠. 설명 변수가 age, 나이, 연령이죠. 그 다음 디원, 디투 지금 만든 가변수를 세미콜론하고 run 수행하면 우리가 원하는 다중회귀 분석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넘겨볼게요.
어, 앞서 한 내용을 여러분들 종합하여서 다시 보면요. 가변수를 이용한 예를 데이터 dummy라고 줬죠. input id, 그 다음 y, 선호도죠. age는 연령, region 지역, 골뱅이 둘에서 옆으로 자료가 쭉 입력됐다 해서 여러분들 마흔여섯 개 자료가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료를 보면 첫 번째는 선호도 점수 사십육, 나이는 이십일, 지역은 일이죠. 그쵸? 지역은 일이라는 건 어, 광역시라는 얘기죠. 맨 마지막 자료는 사십육 아이디고요. 어, 선호도 점수 육십사 점, 나이는 사십, 지역 equal 일이니까 역시 광역시네요. 이렇게 SAS dataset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 데이터 dummy 일, 전 dataset 이름 dummy, 그럴 때 디원 equal 영, 디투 equal 영으로 놓고 어, region equal 일일 땐 디원 equal 일, region equal 이일 땐 디투 이 이렇게 이제 만든 거고요. 앞서 한 거와 마찬가지로 proc reg data equal 위에서 만든 SAS dataset dummy 일 세미콜론 닫았고요. 어, where yne.q 요 줄은 지우면 돼요. 지금은 예전에 SAS 버그로서 있었던 건데 지금은 없어도 수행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어, 모델 y는 그래서 어, 설명 변수 age 디원, 디투에서 수행을 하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어, 출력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음, 출력 결과를 먼저 보면요. 맨 아래 parameter estimate 해서 맨 왼쪽에 보면요. 출력 결과 아랫부분입니다. variable intercept 절편항이죠. age 연령이죠. 디원, 디투 우리가 만든 가변수입니다. 그 옆에 자유도가 있고요. parameter estimate 보면 절편항은 십사 점 삼삼삼팔오, 연령 age 앞에 붙어있는 회귀계수 베타 일 hat은 일 점 팔삼공삼공, 가변수 디원 앞에 붙어있는 계수는 마이너스 십육 점 일이구사칠, 가변수 디투 앞에 붙어있는 그 회귀계수는 마이너스 오 점 삼공구이삼. 그래서 위에 식을 그대로 옮겨보면요. 먼저 광역시일 때는 y hat은 절편항 십사 점 삼삼사 더하기 일 점 팔삼공 엑스 마이너스 십육 점 일이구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중소도시일 때는요. y hat은 어, 절편항은 똑같으니까요. 십사 점 삼삼사 플러스 일 점 팔삼공 엑스 해당되는 디투 앞에 붙어있는 계수 마이너스 오 점 삼공구 그럼 되죠. 그 다음에 지역 equal 삼일 때는 디원하고 디투가 다 영이니까 그냥 y hat은 절편항 십사 점 삼삼사 더하기 일 점 팔삼공 엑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삼인 것보다 지역 이인 경우는 마이너스 오 점 삼공구가 더 적어졌죠. 즉 읍면 지역에 비하여 중소도시는 선호도 점수가 오 점 삼공구 정도 어, 적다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광역시인 경우는 어, 마지막 읍면 지역인 region 삼에 비해서 마이너스 십육 점 일이구만큼 선호도 점수가 낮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로 갈수록 선호도 점수가 약하다는 걸 볼 수 있죠. 좀 더 까다로운 거죠. 예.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측에 맨 우측에 T 검정을 한 유의 확률을 보면요. 에이지는 영 점 영영영일보다 작으니까 어, 선호도를 어, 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주는 걸 볼 수 있고요. 디원 변수도 P값이 영 점 영영일오로서 유의한 영향을 주는데요. 디투 변수, 즉 중소도시냐 아니냐죠. 그것은 P값이 영 점 이사이공으로서 통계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 중간에 보면 R square 모형의 설명력 보면 사십오 점 공이 퍼센트 정도 되죠. 즉 선호도 점수의 변이 중 사십오 점 공이 퍼센트가 우리가 적합한 어, 이 회귀 모형에 의해서 설명되고 있다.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그 위에 분산 분석표를 보면요. 모델 회귀 부분이 자유도가 삼이죠. 설명 변수가 X, 디원, 디투 세 개가 들어가서 그렇고요. 그 다음 전체에 의한 자유도 사십오는 엔 마이너스 일, 사십육 빼기 일 해서 사십오고요. 오차에 대한 자유도는 사십육 빼기 삼 빼기 일 해서 사십이가 됐죠. 어, 에스에스알이 오공삼칠 점 삼오육일구고요. 에스에스이는 어, 육일오일 점 구사팔일육이고요. 두 개를 더하면 일일일팔구가 이제 전체가 되죠. 자유도로 나누면 거기 mean square 일육칠구 점 일일팔칠삼은 오공삼칠 점 삼오육일구 나누기 삼 한 거죠. 그 아래 육일오일 점 구사팔일육 나누기 사십일을 하면 백사십육 점 사칠사구육이 MSE, 오차 분산의 추정치 시그마 hat 제곱이 되죠. MSR 일육칠구 점 일일팔칠삼 나누기 MSE 일사육 점 사칠사구육 하면 F 검정 결과 십일 점 사육이 나왔고요. 그에 대한 유의확률 P값이 영 점 영영영일보다 더 작으니까 굉장히 통계적으로 유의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어, 이와 관련되는 해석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예는 어떤 제품에 대해서 서른여섯 명의 소비자로부터 선호도를 조사해서 얻은 건데요. 이 데이터는 연령이라고 하는 수치형 변수와 더불어 지역 구분 region이라고 하는 질적 변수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럴 경우 일반적인 회귀 모형을 수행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은데 이유는 변수라는 지역 구분이 질적 변수로서 그 앞에 붙어 있는 회귀 계수가 크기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회귀 계수를 수치형 기울기로 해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범주수 마이너스 한 개의 가상적인 변수 dummy variable을 생성해서 해결해야 된다.
또한 앞서 결과를 보면 변수 수치형 변수 연령에 대한 회귀계수 추정치가 일 점 팔삼공이고요. 부호가 플러스니까 나이가 많아질수록 선호도가 증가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통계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주니까요. 변수 디투에 대한 회귀계수의 유의 확률을 보면 영 점 이사이므로 연령이 동일한 경우 중소도시와 읍면 간의 선호도 차이는 이제 유의하지 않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그럴 경우 가변수 디투를 모형에서 제외하고 어, 어, 광역시와 나머지 지역으로 구분해서 분석을 수행해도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또 하나 회귀 분석에서 좀 새로운 주제인데요. 어, 뭐냐면은 어, 이것은 이제 조금 오래된 자료이긴 한데 연도별 이동통신 휴대폰 가입자 수예요. 거기 동그라미로 표시가 된 게 연도별 가입자 수인데 동그라미를 보면 이렇게 우측으로 하면서 확 급격히 커지는 직선적 구조가 아니라는 걸 아실 수가 있죠. 가로가 연도고요. 세로가 이동통신 가입자 수입니다. 보통 이런 자료에 그 적합한 식이 와이티는 베타 제로 곱하기 exponential 베타 원 티와 같은 건데요. 이것은 선형 직선식이 아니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양쪽을 로그를 취하면요. 로그를 취하면 와이티 스타는 베타 제로 스타 플러스 베타 원 티 이렇게 선형 회귀와 같은 형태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변수 변환을 통해서 어, 회귀 분석을 실시한 다음에 다시 원래 단위로 환원을 시켜주는 것이 이런 선형 회귀 분석의 분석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요. 그래서 이렇게 선형으로 바꿀 수 있는 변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주로 이제 로그를 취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렇게 직선으로 바꿀 수 없는 비선형 모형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이런 변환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없고 다른 방법을 모색을 해야지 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어, 앞서 한 것을 어, 먼저 변수 변환을 통해서 선형 변환을 통해서 추정한 걸 볼게요. 어, 데이터 이름은 exam 점 모바일이라고 이름을 줬고요. 인풋은 year, 연도죠. 그 다음 t, 그 다음에 가입자 수 yt, 골뱅이 둘 했고요. 와이티에스라고 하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와이티에다 뭘 붙여줬죠? 로그를 취했다 이거죠. 로그 변환을 취했다는 겁니다. 카즈문에서 자료 입력이 됐는데요. 천구백팔십사 년, 그걸 일 년이라 첫 번째라고 할게요. 네. 그럴 때 가입자 수가 이십칠입니다. 팔십오 년은 시간으로 이 년째예요. 가입자 수 사십칠입니다. 해서 맨 마지막은 천구백구십칠 년도고요.
어, time 시점으로 보면 십사 년 후니까 십사고요. 가입자 수는 사만 오천칠백이다. 세미콜론 닫고 run해서 데이터 스텝이 완료됐어요. 그 다음 PROC reg 회귀 분석을 했죠. 우리가 아는 회귀 분석을. 데이터는 SAS dataset 이름을 줬습니다. 모델 했을 때 거기 와이티가 아니라 와이티에스라고 뒀죠. 원래 와이티에 뭐 선형 변환, 로그를 취한 변환 값을 둬서 이꼬로 설명 변수는 t니까요. 두고 수행을 하면요. 어, 다음과 같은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parameter estimate에 보면 절편항이 이 점 오이삼칠공이고요. 설명 변수인 t에 해당되는 어, 값은 영 점 오구삼팔팔이고요. 맨 우측 t 검정 결과를 보면 t에 따른 게 굉장히 통계로 유의한 걸 볼 수 있고요. 어, 중간에 보면요. R square를 한번 보세요. R square 모형의 설명력은 영 점 구구칠삼, 어마어마하게 설명력이 좋은 걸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분산 분석표에서도 회귀 부분에 대해서 F 검정 사천오백삼 점 삼일을 보면 어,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영영일보다 작음으로써 굉장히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것을 원래 변환되기 전 값으로 이제 환원을 시켜 보면요. 거기 나와 있는 와이티라고 하는 식은 어, 십이 점 사칠오 곱하기 exponential 영 점 오구사 티라고 하는 이런 식에 의해서 추정식이 만들어진다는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추정된 지수 모형에 의한 모형의 설명력은 영 점 구구칠로서 대단히 뛰어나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단순한 선형 회귀했을 경우는 이런 좋은 훌륭한 모형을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선형 변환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비선형적 그런 자료 구조를 띠고 있는 걸 굉장히 훌륭하게 적합시킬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겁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또 하나는 이제 비선형 회귀 분석으로 조금 여러분들 어렵긴 하지만 맨 위에 적혀 있는 걸 보세요. Logistic 모형, 또 곰페르치 모형, 또 프라빈 모형, 이런 모형들이 있습니다. 대단히 유명한 모형들인데요. 나중에 회귀 분석을 정식으로 배울 때 여러분들이 잘 배우시면 되고요. 이런 모형들은 어, 앞서와 같이 변수 변환, 로그를 취한다든지 등등을 통해서도 어, 선형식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비선형 함수들은 선형 변환이 가능하지 않은 모형이다. 근데 굉장히 많이 이용되는 모형이거든요. 그 아래 뭐 대수 모형, 역모형, 파워 모형, 성장 모형 이런 등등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 특별히 애초부터 선형 변환을 취하지 않고 어, 사스에서 비선형 회귀 모형을 다룰 수 있는 procedure 분석 방법이 있거든요. 그것을 이용해서 해결하면 된다. 그런 procedure 이름이 non-linear, linear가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엔엘아이엔이라고 하는 non-linear procedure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한 그 데이터에 대해서 proc nlin, 데이터는 exam mobile. 그리고 위에 보면은 여러분들 logistic 모형에 뭐뭐가 있어야 돼요? 와이티는 m 곱하기 exponential 알파 플러스 베타 t 가로 닫고 나누기 일 플러스 exponential 가로 열고 알파 플러스 베타 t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m 값 또는 알파 값, 베타 값 이런 걸 초기 값을 줘야 돼요. 그러면 어, 이것들이 비선형적으로 이렇게 어, iteration 반복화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모형식을 추정해 줍니다. 그래서 거기 피에이알엠에스라고 하는 것은 그런 m 값, 알파 값, 베타 값에 대한 초기 값을 준 겁니다. 그래서 m 값은 십만, a 값은 마이너스 오, b 값은 영 점 오 이렇게 그냥 초기 값을 준 거예요. 그리고 모델 식은 보면 거기 위에 있는 logistic 모형식이 그대로 적혀 있는 게 보이죠? 와이티는 가로 열고 m 곱하기 exponential 가로 열고 a 플러스 b 곱하기 t 가로 닫고 나누기 가로 열고 일 플러스 exponential 가로 열고 a 플러스 b 곱하기 t 가로 닫고 가로 닫고 세미콜론 닫고 run. 이러면 서, 선형 변환을 하지 않아도 non-linear라고 하는 비선형 어, procedure를 이용해서 이런 비선형 회귀 분석을 실시할 수 있다. 나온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 거기 추정식 최종적으로 보면은 나와 있죠. estimate에 m 값이 얼마예요? 일일구칠팔구. a 값은 절편은 마이너스 구 점 팔사삼일. b 값은 얼마예요? 영 점 육육팔육. 그래서 우리가 원했던 적합한 추정식은 yt hat은 m 값 일일구칠팔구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구 점 팔사삼일 더하기 영 점 육육팔육 t 가로 닫고 나누기 일 플러스 exponential 가로 열고 마이너스 구 점 팔사삼일 플러스 영 점 육육팔육 t가 되고요. 우리가 원하는 시점 t 대신에 만약에 어 십오를 집어넣으면 앞서 주어진 데이터 다음 연도 가입자 수가 예측값이 나오는 겁니다. 어, 대단히 훌륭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보면은 됩니다. 아, 이것이 비선형 회귀 분석은 변환을 통해서 선형화시켜서 하는 방법 하나, 어, 선형화가 안 될 경우는 non-linear procedure를 이용해서 비선형 회귀 분석을 직접 수행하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 주차 첫 번째 시간에서는 어, 회귀 분석에 있어서 우리가 질적 변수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가변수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자료 구조가 비선형적 구조로 되어 있을 때 선형 변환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 하나, 비선형 회귀 분석 procedure를 그대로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 하나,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 교시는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마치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 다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시간 어, 여러분들 수업을 어, 성실히 잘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